네, 오늘 수업은 행복을 위해 작지만 가능한 것들 네 번째 주제, 행복을 위한 나침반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행복을 위한 나침반이란 주제로 우리가 어떻게 행복을 얻을 수 있을지. 자, 이때 또 다른 학생이 물었다. 학생과 행복과 분노는 정말 상극인 것 같습니다. 사람은 왜 화가 나는 거죠? 음, 일단 화가 나면 행복은 사라지죠. 자네는 어떨 때 화가 나는가? 음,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인 것 같습니다. 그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명왕성에 가고 싶은데 가지 못한다고 화가 나진 않을 테지. 그렇, 그렇겠죠. 그러면 내가 할 수 있고 원하는데 할 수 없을 때인가요? 자, 출출해서 또 다른 예를 듭니다. 노학자가, 선생님이 출출해서 라면을 먹고 싶은데 그럴 시간이 없이 무언가 해야 할 때 화가 나나? 뭐 그럴 때도 있겠지만 바빠서 라면 못 먹는다고 꼭 화가 나는 건 아니죠. 그렇지. 하고 싶은 걸 못한다고 꼭 화가 나는 것은 아닐세. 물론 이렇게 사는 것이 맞나 하는 회의감은 들겠지. 그럼 화가 왜 날까요? 음, 화를 내는 이유는 무시와 손해 외에 다른 것은 없네. 무시와 손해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시와 손해. 자신에 대한 존중과 이익을 원하는 사람도 사실 그것으로 타인에게 무시와 손해를 주려 했으면서 말일세. 이처럼 대부분 누구도 화낼 자격이 거의 없는 셈이지. 그렇습니다. 음, 무시와 손해군요. 자신에 대한 존중과 이익을 원한다는 것이 바로 타인에 대한 무시와 손해를 의미, 손해를 의미하는 의미라는 것이 새로운 관점이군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신에 대한 존중과 이익이, 이익을 원한다는 것이 바로 타인에 대한 무시와 손해를 의미한다는 것. 이거를 우리는 잘 기억해야 합니다.
전부 아전인수지. 자기 본성은 고귀한 의지를 가진 숭고한 자라고 생각하고 자기 잘못은 약한 감정 탓으로 돌리는 것은 비겁함의 극치라네. 술에 취해 파렴치한 행동을 한 자의 변명처럼, 술에 취해서 파렴치한 행동을 하는 것은 변명, 변명처럼 <clears throat> 말했어요. 여러 사람이 모여 사는 세상에서 행복하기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무언가 가슴이 답답합니다. 이럴 때 쓸 수 있는 무언가 팁 같은 건 없는 건가요? 뭐 그런 게 어디 있겠나. 지금 우리가 수업하는 내용 모두가 팁이라면 팁이겠지. 행복의 부재로 가슴이 답답할 땐 삶의 방향성을 생각하니, 생각하는 것이 좋네. 삶의 방향성이 없으면 진전도 없지. 그렇겠죠. 이때 감성 나침반을 사용하는 것이 유용하다네. 내 인생 방향을 즐거움으로 향할지, 흥미로움으로 향할지, 자랑스러움으로 향할지, 설렘으로 향할지 말일세. 자유, 평등, 정의 같은 이성 나침반보다 이 편이 훨씬 정확하다네. 자, 감성 나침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감성 나침반이 유용하다. 자, 감성 나침반이 무엇일까요? 내가 어떤 감정을 내 삶의 목표로 할지 정하고 그것을 향해 매진하는 거지. 이건 돈도 능력도 지위도 별 상관없네. 그럴듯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행복과 어떤 관련이 있는 거죠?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듯 감성이 우리를 평등하게 할 것이기 때문이죠. 행복은 평등에서 시작하는 거죠. 자, 이 말도 학생이 말한 거지만 어, 중요한 관점입니다. 그렇네. 평등. 그 말씀하시니까 드는 생각인데 세상, 세상은 반대로 불평등을 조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 티비를 보면 백만 원이 훨씬 넘는 휴대전화, 휴대폰 광고를 멋진 모델들이 온종일 광고하고 일억을 호가하는 고급 자동차, 십억이 넘는 신규 분양 아파트 광고로 지칠 지경입니다. 그것을 사고 이용할 수 있는 부자와 그렇지 못한 가난한 사람을 계속 구분해가는 느낌입니다. 저 같은 가난한 학생은 좌절감과 비참함을 느낄 정도로요. 현재의 불행과 함께 미래의 불행까지 예감된다는 말이군. 그렇습니다. 조소할 수 있어야 하네. 조소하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를 상심케 하는 것은 허영심과 욕구를 자극해 가, 갖고 있지 않으면 무력감이 들도록 하는 비열한 성술일세. 이익을 위해 그들이 하는 것이니 크게 탓할 바는 아니지만 이를 조소할 수는 있어야 하지. 어떻게요? 묻습니다. 그건 철저한 무관심과 자기가 정한 가치를 자기가 정한 가치를 위해 한눈 팔지 말고 돌진하는 것이네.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선택한 자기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라는 말이시죠. 그런데 사실 조금 겁이 납니다. 그게 잘못된 길이 아니라는 확신은 없으니까요. 그렇긴 하죠. 우리는 약자로 사육되고 있다는 불안의 시대지. 불안을 조장하여 모두를 겁쟁이로 만들고 사기꾼들은 이를 이용해 돈을 벌지. 불안에 떠는 겁쟁이로 양육된다는 말이죠. 우리는 그렇게 양육되고 있습니다. 그런 감정에서 벗어나야 하지 않겠나. 어떻게 해요? 감정을 감성화하는 것일세. 그래 차이가. 음. 자, 감정은 의지 영역 밖의 것이고, 전에 한번 얘기했던 걸 봅니다. 감성은 의지 영역 안의 것이지. 제대로 된 공부를 계속할수록 감정 영역은 줄어들고 감성 영역은 늘어난다네.
이성으로 제어할 수 있는 감정을 감성이라 하는군요. 그렇네. 불안을 느끼는 감정을 감성화하면 그 불안을 분석하고 원인을 제거하는 이성작용이 시작된다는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선생님 말씀대로 불안을 한번 분석해보면 그건 더 큰 힘에 대한 무력감에 기인하는 것 아닌가요? 그럼 불안을 제거하려면 자신의 힘을 키워나갈 수밖에 없고요. 잘 분석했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것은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자신의 무력감이 자신감 부재에서 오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지. 무력감이 자신감 부재에서 오는 경우가 많다. 자신감이요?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자신에 대한 경시에 기인하다. 자신보다 꿈을, 자신보다 지식을, 자신보다 명예를, 자신보다 도덕을, 자신보다 타인을, 자신보다 국가를 중시하도록 세뇌받고, 세뇌받고 있지. 그런 것들보다 자신을 더 존중하는 것이 행복의 조건이네요. 꿈, 지식, 명예, 타인, 국가 이런 것들보다 자기를 더 존중하라고요? 자기란 게 뭔가요? 너무 이기적 아닌가요? 자기를 더 존중해야지. <clears throat> 자기란 자기 행복을 말하는 걸세. 자기란 자기 행복을 말하는 그건 이기적이 아니라 모든 생명체의 자연법적 권리네. 그건 홉스의 리바이어던에서 나오는 자기 생명, 자기 자유를 지킬 권리가 되겠죠. 자연법적 권리. 알듯 말듯합니다. 저도 다른 의견이 있기는 한데 분명 반박받을 만한 것들이군요. 자네 말대로네. 반박하는 의견이 있겠지만 자신의 행복을 우선하는 것의 의미를 축소할 수는 없지. 하지만 자기 행복 추구에도 한계가 있는 것 아닙니까? 물론이네. 행복할 정도로만 추구해야지. 행복 따위 필요 없다라는 기본 개념의 어떤 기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순적 역설이군요. 그 이상 행복을 추구했을 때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많다면 행복 추구를 멈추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보죠. 일반적으로 친구보다 자기 행복을 추구해야 하지만 계속 자기 행복을 추구했을 때 그가 더 이상 친구로 남지 않을 것 같으면 그땐 자기 행복을 일부 포기해야지. 자기 존중, 자기 행복의 추구는 기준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네요. 쉬운 일은 아니지. 안타깝게도 훌륭한 책이나 진정한 스승을 만나는 일은 매우 어렵네요. 그렇죠? 매우 어렵습니다. 이는 누구를, 누군가를 인도할 만한 책이나 스승이 드문 탓도 있지만 대부분 그를 그 가르침을 수용하려는 하려는 인내심 부족 때문이지. 이처럼 행복의 수용 조건은 수용이라네. 한번 얘기했던 내용이죠. 잘 알지 못하는 것은 본인 탓이라는 말이군요. 자네를 염두에 두고 한 말은 아니네만. 자, 그 수용하는 힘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자, 노학자가 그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인내심이지. 인내심만 있으면 이미 반쯤 행복하다네. 인내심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배움과 익힘을 통해 조금씩 향상되는 것일세. 그런데 인내심이 부족한 자들은 이를 잘 모르고 그것이 자신이 타고난 어쩔 수 없는 기질이라고 변명할 뿐이지. 자, 우리는 자신의 인내심 부족을 변명해서는 <clears throat> 안 됩니다. 여기 인내심 부족을 병적, 병적 현상 뭐 이런 것들로 변명해서는 분노, 분노 조절 장애 뭐 이런 것들은 변명일 뿐이지 질적 원인은 아닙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우리 감성 나침판의 감성 나침반을 이용해서 활용해서 우리가 어떻게 행복에 다가갈 수 있는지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은 항상 행복을 위해 살아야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주제로 행복 따위 필요 없다라는 그런 것 유사하죠. 어, 주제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감성 나침반에 관련된 나침반에 관련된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